오늘은 여행의 세 번째 날, 그치?
어.
오늘 일정은 어떻게 돼?
튜브 사고.
시장에 도착했어요. 우리의 미션은 튜브를 찾는 거야. 콩, 콩 커피집에 왔어요. 그죠? 시원하다, 그지? 승윤이 뭐 마실래? 음료수?
뭐 있는데?
이걸 얼마 주고 샀다고?
오백 원.
오백 원. 콩 커피집의 초코 스무디가 맛이 어때, 승윤아?
맛있어.
무슨 맛이야?
초코 맛이지?
핑크 성당! <laughs> 아이 더워. 얼른 튜브 사러 가자. 이 마트는 되게 커 보인다, 그지? 음료수는 마트 가는 데마다 있더라. 롯데마트에도 있고. 다낭에서 제일 크다는 창고형 마트 메가마트에 왔는데도 튜브가 없습니다. 정말 말이 안 되죠?
어.
어떡하죠? 튜브 없이는 놀 수 없나요?
아니.
튜브를 꼭 찾아야 돼? 그럼 또 미션을 해결하러 다른 곳으로 가봐야겠네. 찾았다! 길거리를 뱅글뱅글뱅글 돌다가 저거면 되는 거지? 여기 비치볼 같은 것도 있고 튜브도 있고. 미션 성공! 박수! 너무 커?
근데 이거 앉을 수가 있어?
바닥에 놓고 앉아봐봐. 어, 괜찮아?
너무 큰데?
너무 커? 그거 괜찮아? 아들, 좋아? <laughs> 우리가 아주 어렵게 어렵게 사온 튜브. 그랬어? 이게 뭐냐, 노승현. 우. 우와, 파도 센 거 온다. 우와, 와, 야! 어, 바다 좋은데? 우와, 오, 오. 뭐가 웃겨, 빵태승경아.
시원해? 간다. 에이? 오! 승현, 괜찮아? 여기가 그렇게 깊어? 그래? 헬리오 마켓. 승현이가 숙소 들어가기 좀 아쉬워하는 것 같아서 잠깐 간단히 구경하고 가려고. 오, 이렇게 미니 사이즈가 있어? 팬티를 안 입고 있네.
지워지니까 이런데?
헤나를 한다고?
오케이, 난.
오케이. 어, 오, 호두를 그렸네.
시간을 못 쉬냐고.
아, 아니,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만 있으면 괜찮대. 유, 유튜브, 유튜브 친구들이 너 놀래겠다.
빨리. 왜?
무슨 쟤는 뭐 아침에도 수영하고 점심에도 수영하고 저녁에도 수영하고 밤에도 수영하고 쟤는 무슨 뭐 수영 선수냐 싶겠다. 안녕.
안녕.